뭐 민주유공자 예우법 뭐 이런 거 민주당 우원식 의원이 추진을 하고 있는 거죠. <laughs> 백육십구 명 중에 백육십사 명이 찬성했다. 과반이 넘었다. 밀어붙인다. 이런 거예요. 아, 저는 이거 뭐 다들 그 어이가 없죠. 뭐 셀프 특혜다, 음서제도다 이렇게도 얘기하고, 저는 이제 합법적으로 조민 만들기다. 그래서 의료, 교육비, 뭐 대입, 취업 등에서 지원한다 이런 건데요. 그러면 이런 거 하고 싶으면요, 하나 해야 될 게 있어요. 이 유공자 있잖아요. 민주화 유공자 다 공개해. 오일팔 유공자도 다 공개하고, 그리고 그 유공자가 유공자가 된 사유도 다 공개해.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있었고 이 사람이 뭐를 했고 그래서 민주화 유공자가 됐다는 것도 다 일단 다 공개하고, 다 공개하고 차후에 이 사람의 자녀가 이런 특혜를 받았다라는 것도 다 공개해. 저는요, 민주당이 민주유공자 예우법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그래, 이, 당신들이 이거를 통과시키는 거 힘으로 우격다짐을 할 텐데 좋아, 얼마나 잘나서 민주유공자가 됐고 그 자식들이 어떤 거, 그 자식들의 수능 점수와 내신까지 다 공개하고 혜택을 받아. 싹 다 공개를 해. 싹 다 공개를 하는 걸 원칙으로. 어느 학교, 그래서 민주유공자 특례 전형으로 학교에 입학한 사람들은 전부 다 고, 따로 공지를 해서 전부 다 누구 새끼 누구는 어디에 갔다. 민주유공자들의, 아니 이 민주유공자들의 자녀들의 입학 상황도 다 공개해. 왜 못해? 떳떳하면? 다 공개하라는 거예요. 누구, 그러면서, 아니, 아니 전혀 민주유공자로, 그러니까 민주화 유공자로 등록이 되면 그 유, 민주화 유공자 예우법으로 대학을 안 갔어도 그 민주화 유공자들의 자녀들의 입학 상황을 다 공개하라고요. 정시면 정시, 수시면 수시, 뭐, 뭐, 뭐. 되게 의심스럽거든. 되게 의심스럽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자, 하나만 물어볼까요? 할아버지가 육이오 참전용사이십니다. 제가 공무원 시험을 볼 때 취업 지원 대상자에 포함이 되는지요? 가산점 혜택을 받을 수 없는지요? 라는 질문을 어떤 분이 했어요. 어, 이천십사 년에 질문이군요. 할아버, 할아버지가 육이오 참전용사다. 취업 지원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여러분. 볼까요? 안녕하십니까. 국가, 어, 국가보훈처 상담, 보훈상담센터입니다. 이십, 이천십사 년 답변인데 이후에 또 달라졌는지, 달라졌으면 누가 저, 또 대답을 해주세요. 제가 이제 찾아본 거에선 이천십사 년 답변밖에 없거든요. 그 이후에 육이오 참전동, 어, 유공자 손자녀의 취업 지원 대상자 여부에, 어, 이렇게 다음같이 어, 답변 드립니다. 손자녀, 외손녀가 포함, 취업 지원 대상자에 포함되어 가점 대상이 되는 것은 독립유공자의 손자녀뿐입니다. 독립유공자의 손자녀뿐입니다. 참전용사 그 손자녀는 해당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민주화 운동, 운동을 당하거나 부상을 당했거나 사망을 당했거나 실족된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의 명예회복이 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명예회복을인지 명예회복을 넘어서 하는 건지 우리, 예. 그리고 이미, 이미 이런 전형이 있었어요. 이런, 이미 이런 전형이 있어가지고 연대에서도, 연대에서도, 어, 특제 이천이십 년에도 이미 보도가 나온 적이 있고요. 이렇죠. 자, 간단합니다. 다 공개하면 됩니다. 떳떳하면 공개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쵸? 떳떳하면 공개하면 되는 겁니다. 밑장 빼지 말고.